그 사, 요번 그 사월 이십오일 날 방화수로정?
별, 예, 예.
저 처음 들어보는데, 북문, 북문 그쪽 제가 잘 아는데, 그런 게, 있- 그런 게 있었어요.
방화수가 동, 아, 이거 아기는 뭘 방화수류정도 모르면서.
어, 그래요? 나 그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.
<laughs> 아, 방화수류정이 아주 수원에, 그러니까 수원은 내 성 구월이잖아요.
어, 유명해요, 거기?
성 구월.
네, 송구울이죠. 어.
그 성 밖으로 이렇게 방화수류정이 있는 거예요. 그게 그러니까 옛날 응?
아, 방화수로정. 어,
우리 이 뭐 임금은 안 왔겠지만은 그 높으신 분들이 거기 와서 풍류도 좀 즐기고 뭐 이렇게 하고 아주 잘 꾸며놨죠, 거기 방화수류정.
네, 저, 어, 예. 예. 아, 어, 방화수로정.
응? 응? 물도 아주 광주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쫙 방화수류정 앞으로 해서 선천을 거쳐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, 그런 거 아주 유명하죠, 방화수류정.
어, 어, 음. 아, 와, 봄소풍이 예약, 이렇게, 아, 좀 괜- 좋네요. 요양원에서 하여튼 소풍도 하는구나. 좀 몰랐어요. 너무 재밌겠다. 그날은 제가 따라가서 좀 어르신 사진도 많이 찍어드리고 그래야겠다.
그러니까 예?